안녕하십니까. 급변하는 전장 상황에 대한 핵심 브리핑, 스파이 광센서에 오신 구독자, 방문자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금 슬라이드에 보이는 상세 도면처럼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고도화된 전자전 EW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부활한 광섬유 드론 현상을 포착했습니다. 고성능 모터와 충격 완화 장치까지 적용된 이 유선 유도 드론은 통신이 마비되는 극한 상황에서 안정적인 데이터 링크를 확보하며 전술적 효율성을 역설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EW 포화 속에서 유선 통신이 갖는 전략적 의미와 광섬유 스풀 및 제어 케이블의 기술적 구조가 전술에 미치는 영향을 데이터 중심으로 심층 분석할 것입니다. 바로 앞서 드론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안을 논했다면, 이제 우리가 반드시 극복해야 할 핵심 난제인 러시아의 전자전 EW 포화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장은 전례 없는 EW 밀도를 보이고 있으며, 이 슬라이드에 표시된 전선 지도를 보시면 러시아 EW 시스템이 전방 오에서 팔 킬로미터 내에 광범위한 통신 두절 구역, denial zone을 형성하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표준 무선 주파수, RF 기반의 드론과 전술 통신을 무력화시키는 EW 능력에서 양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어요. 핵심은 이들이 새로운 주파수 대응책이 나오면 즉시 확장 적용하는 적응력에 있으며, 이는 곧 통신과 드론 운용에 있어 이더블유가 사실상 게임 체인저로 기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좋습니다. 앞서 무선통신 드론이 겪는 치명적인 jamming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jamming 환경을 돌파하기 위한 가장 파격적인 솔루션, 바로 물리적 연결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드의 플라스틱 달걀 분석 결과는 이 극단적인 대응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내부에는 통신 교란이 불가능한 십 점 팔 킬로미터 길이의 광섬유 케이블 코일이 감겨 있었고, 핵심은 무선 안테나가 아예 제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RF 통신을 완전히 배제하고 상용 송수신기와 장거리 광섬유를 통해 데이터 전송을 확보함으로써 전자전 영역 자체를 회피하려는 극단적이고 효율적인 기술 채택 사례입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러시아의 반달 노브고로드스키, Prince Vandal 시스템입니다. 슬라이드의 정밀한 기술 도면에서 확인되듯이 이 시스템은 드론의 광섬유 스풀을 통합하여 유선통신을 복원한 것이 핵심입니다. 최대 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광섬유 유선 연결은 무선 신호가 아예 없기 때문에 기존의 모든 jamming, jamming 시스템을 원천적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즉, 유선 복귀라는 역발상을 통해 현대의 전자전, EW 환경에서 jamming 불가능이라는 결정적 이점을 확보한 새로운 차원의 위협 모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지 이해했다면 이제 그 데이터를 전달하는 기술의 회귀 사례를 집중적으로 분석해 봅시다. 슬라이드의 그림을 보시면 jamming 방지 통신을 위한 유선 유도 방식이 천구백칠십 년대 티오더블유 투 미사일의 구리선부터 시작된 오래된 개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고비용으로 취소되었던 이에프오지엠의 광섬유 유도 기술은 이천이십사 년 현대 FPV 드론에서 상업용 광섬유를 만나 부활했습니다. 이는 사거리를 이십 킬로미터까지 확장하면서도 저비용을 유지하는 핵심 이점을 제공합니다. 결국 현대 광섬유 드론은 군의 오랜 요구사항이었던 jamming 불가통신을 상용기술과 결합하여 비용 효율성을 극대화한 하이브리드 무기 시스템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광섬유 드론의 기술적 배경을 이해했다면 이제 이것이 현장에서 제공하는 핵심 전술적 우위들을 데이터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위는 완벽한 화질과 신호 무결성입니다. 슬라이드의 비교 그림을 보시면 무선 RF 드론은 지평선 너머나 지면 근처에서 비행할 때 필연적으로 신호 손실, static snow과 저해상도 문제를 겪습니다. 반면 광섬유 드론은 광섬유 연결을 통해 타격 순간까지 비압축 HD 영상을 신호 손실 영 퍼센트로 완벽하게 제공해요. 이러한 고화질 영상은 조종사가 장거리에서도 목표물의 취약점을 정밀하게 식별하고 타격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반이 됩니다. 앞서 무선통신의 취약점을 진단했는데요. 슬라이드에 제시된 막대 그래프에서 보듯이 광섬유 기반 드론은 RF 무선 드론과의 비교에서 압도적인 살상력 차이를 보입니다. 전파 방해의 영향을 받는 무선 드론은 타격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급락하지만 물리적 연결을 유지하는 광섬유 드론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을 달성합니다. 지휘관의 발언처럼 이 수치는 통신 방해를 회피하는 기술이 드론의 임무 완수율을 직접적으로 두 배 가까이 끌어올리는 핵심 지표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결국 통신 링크의 회복 탄력성이 전술적 효율성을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우리가 직면한 현실은 바로 이 슬라이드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고가치 자산의 무력화라는 제목처럼 기존의 재래식 방어 능력에 면역력이 있다고 여겨지던 엠 원 에이 원 에이브람스나 레오파르트 이에이육 같은 서방의 주력 전차들이 이제 저비용 드론에 사냥당하고 있습니다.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이 자산들이 불과 수천 달러짜리 시스템에 의해 집중적으로 타격당하는 비용 효율성 역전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재래식 전장의 면역 시스템이 무너진 상황이며 이는 미래 지상 플랫폼의 생존성 패러다임 자체를 완전히 재설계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이전 장에서 기동성과 운용 효율성을 확인했다면 이제 슬라이드의 전술적 우위 이에서 보여지듯 광섬유 드론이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이점인 무선 침묵 능력에 주목할 차례입니다. 시나리오 A의 일반적인 무선 드론은 탐지 가능한 전파 신호, radio waves를 방출하여 적의 SIGINT 장비에 쉽게 노출되지만 시나리오 B의 광섬유 드론은 물리적인 케이블을 통해 통신하므로 전자기 서명 이엠에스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이는 적의 수동 센서에 의해 탐지되지 않음을 의미하며 신호 분석을 통한 조종사 위치 추적이나 역추적 삼각 측량 자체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집니다. 결과적으로 작전 환경에서 운용팀의 생존성을 극적으로 보장하는 핵심적인 스텔스 우위가 확보됩니다. 물리적 연결의 명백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핵심 운용 한계는 바로 유리섬유의 취약성입니다. 이 슬라이드의 그림이 명확히 보여주듯이 얇은 케이블은 나뭇가지나 구조물에 걸릴 경우 쉽게 절단되어 즉시 통제불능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극도의 물리적 민감성은 드론의 기동성을 근본적으로 제한하며 현장 전문가들의 증언에서도 나타나듯이 상당한 장비 손실 위험에 노출되는 주요 원인입니다. 결국 케이블의 보호와 유지보수 난이도가 운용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핵심 마찰 지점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네, 앞서 전력 및 통신 제약 극복이라는 이점을 확인했다면 이제 테더 드론 운영 시 발생하는 핵심 제약을 명확히 짚어봅시다. 이 슬라이드는 기동성 제한과 군수 난이도라는 두 가지 주요 마찰 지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왼쪽 그림을 보시면 케이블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 경로 최적화가 필수적이며, 이로 인해 급격한 회전이나 복잡한 전술 비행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군수 난이도입니다. 오른쪽 시각 자료에서 확인되듯이 지상 요원은 무거운 케이블 스풀을 휴대해야 하는 물류 부담이 있으며 십 킬로미터 사거리 드론 대당 약 천이백 달러의 비용과 함께 부품 보급 부족이 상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테더 드론은 전술적 민첩성을 희생하고 안정성을 얻는 trade-off를 수반하는 운영 시스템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네, 앞서 드론 기술 채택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했다면 이제 양국 간의 구체적인 전력 격차를 데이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의 range comparison 차트를 보시면 현재 러시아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의 작전 반경을 확보하여 우크라이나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보다 두 배가량 앞서고 있습니다. 더 핵심적인 insight는 아래 Success Rate at Max Range 표에서 나타나는데, 최대 사거리에서 러시아의 성공률은 팔십 퍼센트인 반면 우크라이나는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심각한 기술 격차를 보여줍니다. 이는 우크라이나가 중국산 부품의 품질 문제와 공급 부족으로 인해 고성능 광섬유 드론의 운용 비중이 전체의 오 퍼센트 미만에 그치는 질적인 한계에 봉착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논의한 드론 시스템의 가장 큰 한계는 무선 통신 기반이라 벙커나 지하시설 타격 시 신호가 두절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슬라이드의 그림에서 보시듯 광섬유를 물리적으로 연결한 드론은 이 통신 문제를 완벽히 해결했습니다. 바로 NLOS, Non-Line of Sight Capability, 즉 비가시선 타격 능력을 확보한 것입니다. 이 기술은 무선 신호가 관통하지 못하는 깊은 지하 참호, dugout나 두꺼운 콘크리트 구조물 내부까지 진입하여 표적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새로운 전술적 돌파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전자전 EW 방어가 고도화됨에 따라 대응 전술은 더욱 원시적이고 확실한 물리적 요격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슬라이드의 그림을 보시면 요격 드론이 광섬유 드론에 접근하여 케이블을 절단하는 구체적인 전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전장에서는 요격 드론의 로터 blade가 드론의 핵심 연결선인 광섬유 케이블을 직접 절단, physical cable interception하여 추락시키는 사례가 보고되었어요. 이는 통신과 sensing을 동시에 무력화하는 효율적인 hard kill, hard kill 방식이며 향후 드론 설계 시 구조적 방어의 중요성을 높이는 핵심 insight를 제공합니다. 네, 마지막 본론 직전 단계입니다. 저희가 궁극적으로 바라봐야 할 미래는 바로 AI 통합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슬라이드에 표시된 시스템 다이어그램에서 보듯이 고대역폭 광섬유 데이터, fiber optic data가 주축이 되지만 핵심은 onboard AI core, onboard 에이아이 core의 존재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링크 시스템은 케이블 절단과 같은 통신장애 발생 시 failsafe activation을 통해 에이아이가 자율주행으로 마지막 임무를 완수하도록 보장하는 궁극적인 이중화 구조예요. 결국 에이아이의 자율주행 백업 능력과 RF 및 광섬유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통신 능력이 미래 임무 효율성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저희 발표의 최종 결론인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보시는 이 그림처럼 데이터 코드를 가로지르는 광섬유 연결은 현대 전자전의 불확실성을 타개하는 가장 확실한 유선 생존 수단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광섬유 에프피브이 드론은 단순한 임시방편이 아닌 고도화된 EW 환경을 돌파하는 비대칭 전략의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제시된 핵심 인사이트와 데이터들이 귀사의 미래 전략 수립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장시간에 걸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